안녕하세요. 체키 짜키 짜까 짜까 쪼 채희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 휘타다 불닭볶음면을 물 없이 먹어볼 건데요. 사실 물 없이 이 큰 거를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불닭볶음면도 원래 물이랑 같이 먹거나 뭐 주식쿨이랑 같이 먹거나 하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항상 밥과 치즈와 김을 비벼 먹는 스타일이긴 한데 오늘은 물 없이 불닭볶음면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를 적게 넣는 것 아니냐고 의심하시는 분들을 위해 다 붓는 걸 보여드려야지, 그지? 벌써 매운맛이 올라온 것 같은데요? 자, 보이시죠? 소스를 다 붓습니다. 아무 남김없이 부으라고요? 자, 소스를 남김없이 부었습니다. 제 손가락에도 묻었는데요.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아씨, 미쳤다. 이걸 물 없이 먹는다고 저에게 득이 되는 건 뭐죠? 그렇다고 구독자가 막 하루에 10,000명씩 늘어나는 것도 아니잖아요! 닥치고 먹어보도록 할게요. 내가 싼 똥 내가 치운다. 자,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. 아, 냄새 올라왔어. 매운 냄새를 부릅쓰고 또 먹을게요. 세뇌하고 있어. 팔도 비빔면이다. 팔도 비빔면이다. 어느 팔도에도 이런 비빔면 없을 거예요. 아! 입을 저절로 열게 되는 맛. 이거 찍고 있는 친구가 웃고 있어. 웃지 마, 이씨. 행복한 생각을 할 거예요. 아이스크림이랑 물이랑 팥빙수 생각. 아우 씨. 아직 이만큼이나 남았답니다. 아! 정신병자 되는 것 같아, 어떡해. 잠깐. 절반을 먹으니까 제가 왜 굳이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짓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요. 우리 혀에 매운 감각이 어디에 있죠? 어디는 신맛, 어디는 단맛, 어디는 매운맛을 느낀다며. 어디 있지? 야, 검색해봐. 야, 진짜 검색해봐. 뭐라고? 뭐 매운맛은 통각이라고? 아니, 매운맛도 있댔어. 아니라고? 너 문과잖아. 뭐 어디서 안 적이야. 신맛, 단맛, 짠맛, 쓴맛을 느낀다고 합니다. 매운맛은 통각이라네요. 이런 고통이 나에게 있을 수가 없어. 지금 고민이 그거예요. 이걸 빨리 먹고 끝내느냐 아니면 천천히 먹냐. 아, 입 아파!
이거 다 먹어야 돼. 왜냐면 사람들이 의심하거든. 빨리 가면 깼더라도 보여줘야 돼. 혀를 누가 망치로 두들겨 부셔갖고 이걸로 돈가스 해 먹을 그런. 아! 심장이 아파. 뻥이 아니라. 이걸 물 없이 먹는다고 저한테 득이 되는 게 뭘까요? 뭐 이거 물 없이 먹는다고 누가 50만 원 주나? 어떻게 할까? 자, 얼마 안 남았어! 할 수 있어! 가자! 아! 자, 이만큼 남았어요. 와, 씨, 와. 아. 와. 와. 지금 먹는데 이거 눈을 뜰 수 없다. 자, 이렇게 해서 불닭볶음면 물 없이 한 번에 먹기 다 성공했는데요. 빨리 물을 먹고 싶어요. 여러분 다음번에 어떤 실험을 할까요? 안녕!